치파오 대 기모노. 아, 아.
둘 다 범부인데? 기모노 범부랑 치파오 범부인데?
그니까. 근데, 근데 여기 조금 자리, 자리가, 취급이, 자리.
이거는 뭘 골라도 될 듯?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좀 더 아래야? 그래?
<laughs> 아닌가? 근데 사람 직급이 맞추는 법 알아?
어, 알아.
어, 알아?
응.
그 키.
해볼래? 잠깐만, 이렇게.
나 맞춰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는 중.
잘 보는데?
여기! 여기 맞아?
왼쪽 거만 맞았어.
아!
오른쪽. <laughs>
아!
아니, 손가락 그 좀 세게 늘었네.
까비. <laughs> 손톱만 맞춤.
<laughs> 왼쪽 거만 맞췄어.
<laughs>
근데 이렇게 일단 키에서
나도 해볼래? 응. 나 귀가 헤드셋 벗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어 어 이렇게 됐고.
응.
<laughs> 너무 부끄러워하는데 어떡해?
이걸 아는 내가 갑자기 한심해지네.
오케이, 오케이. 보고. 여기.
어때 맞았어?
맞았어! 맞아! 근데 약간, 약간 반만 맞춘 느낌?
아, 만.
응, 응.
개웃기네.
이래.
어, 이래.
붉게 타버려진 너와 나, 난 괜찮아, 넌 괜찮을까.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